大家好, 장석중국어. 오늘은 어린이 자취생들을 위해서 라면을 맛있게 끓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면 중국어로 方便面,方便面, 네, 方便面 이렇게 얘기하죠. 자, 라면을 맛있게 끓이는 방법을, 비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라면 자취생들이 준비할 수 있는 재료가 쭉 있습니다. 일단 매운 라면 한 봉지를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 꼭 있으면 좋은 양은 냄비. 자, 이 양은 냄비는요, 시장에 가시면요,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홈플러스에 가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될 것은 이제 물을 맞춰야 되는데, 자, 이 물이 무엇보다도 비법 중에서 중요합니다. 자, 물은 일반적으로 봉투에 보면 550ml를 넣는다고 했는데, 자, 이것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집에서 쓰는 컵, 이런 컵을요, 두 개 정도, 이렇게 두 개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양이 두 개 정도가 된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계량컵인데요. 자, 이 계량컵으로 이렇게 한 가득 따랐을 때 500ml가 되겠습니다. 자, 이 500ml는요, 컵에다 옮겨 담으면 한 컵, 두 컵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50ml를 더하면 네, 거의 두 컵이 나오죠. 자, 일반적으로 자취생이나 어린이들은 계량컵 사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컵 두 개를 준비하셔서 이렇게 컵에다 물을 넣고 이렇게 두 컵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컵을 넣고요. 자, 불을 붙이겠습니다.
불을 붙이고요. 그 다음에 라면을 끓이면 스프와 후레이크 스프 두 개가 나오는데요. 자, 라면 맛있게 끓일 수 있을 때는요. 자, 이거를 일단 찬물일 때 스프를 넣습니다. 네, 넣고요. 그 다음에 후레이크도요, 같이 넣습니다. 자, 이렇게 스프와 후레이크를 먼저 넣는 것은요, 이 찬물이 뜨거운 물이 되기까지 충분히 익어서 먹을 때 좀 더 맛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뚜껑을 닫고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자, 라면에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자, 물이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일단 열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라면을 넣어야 되는데요. 예. 일단 라면을 넣기 전에 파를 약간 넣겠습니다. 파를 넣고요. 그 다음에 라면을 먼저 넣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는 일단 라면을 넣기 전에 파와 계란, 자, 계란을 일단 풀어서, 계란은 일단 그냥 넣으시면 안 되고요. 일단 깨서 풀어서 잘 푸신 다음에 이렇게 넣으시고요. 예, 그럼 맛있는 계란이 양념을 골고루 흡수하면서 양념을 골고루 배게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준비가 되신 다음에요. 자, 그 다음에 제 라면 요리의 팁인, 자, 시중에서 구입할 수 있는 소주를 한 컵, 한 숟갈 정도 넣었습니다. 자, 이 소주를 넣는 이유는요, 잡내를 잡아주기 때문에 라면이 훨씬 맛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단 양념, 밑간과 양념이 다 된 상태에서 라면을 넣는데요. 그냥 넣으면 너무 길기 때문에 반을 일단 자르고, 그 다음에 이것을 그대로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요, 불의 세기 조절인데요. 원래 물이 뜨거워질 때 쓰던 강불이 아니라 불을 약간 중약불로 줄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요, 뚜껑을 닫아주세요. 뚜껑을 닫아주신 후에 대략 한 3, 4분 정도 더 끓이면 맛있는 라면이 완성이 되는데요. 자, 이제 중간에 한번 확인을 하기 위해서 뚜껑을 열고 라면을 잘 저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 뜸을 들이고 그 다음에 먹으면 되겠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자, 이제 라면이 거의 다 익어가고 있는데요. 자, 마지막 다 익어가기 전에 한번 뚜껑을 열어서 라면을 이렇게 골고루 저어주신 다음에, 지금 굉장히 맛있게 됐죠? 여러분들 아마 지금 침이 고이셨을 겁니다. 계란도 골고루 잘 풀어졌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뚜껑을 닫고 잠깐 뜸을 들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 마지막에 뜸 들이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라면이 잘 골고루 익어서 풀어져야 제맛이 납니다. 그리고 너무 익히면 불기 때문에 약간 꼬들꼬들한 상태일 때 불을 끄시고 이동하셔서 드시면은 가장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게 가장 맛있게 된 지금 라면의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불을 끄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뚜껑을 닫고요. 잠깐만 뜸을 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시식을 하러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라면을 상 위로 가져왔습니다. 자, 열면은 이렇게 되는데요. 자, 잠깐 저으신 다음에, 자, 뚜껑에다가 놔먹는 게 또 제맛이겠죠? 자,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고요. 자, 계란도 좀 올려놓고요. 자, 그 다음에 잘 익은 아삭아삭한 깍두기를 같이 놓고, 김치가 있으면 김치를 같이 넣고, 자, 이렇게 해서 한 입 먹으면 와, 너무 맛있게 끓여졌습니다, 여러분. 자, 죄송합니다. 제가 한 입 더 먹겠습니다.
자, 장흥석중국어 오늘은 라면을 맛있게 끓이는 팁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 추운 겨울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라면을 끓이셔서 가족들과 아니면 친구들과 같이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再见.